안녕하십니까. 설타니의 설타니에 의한 설타니를 위한 설타니 편파방송 설타니TV의 설타니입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초구 스트라이크로 시작합니다. 역시 설타니는 초구는 무조건 스트라이크죠. 자, 2구. 안타가 맞았어요. 예, 수비 평범한 볼. 알을 깝니다. 이게 뭔가요? 아, 2루까지 가고요. 이제 중계 플레이죠? 자, 2루수 유영규 하늘로 날려버립니다. 아, 관중석에 들어가네요. 아, 그대로 홈인. 이거 몰래카메라인가요? 이거 투수 뭐죠? 아, 투수 머리가 복잡하겠어요. 첫 타석 노아웃에. 아, 이게 무슨 짓인가요, 수비들. 오늘 흔들릴 수 있겠는데 과연 설타니 이겨낼 수 있을지. 아, 이구 구석의 스트라이크. 역시 흔들리지 않습니다. 설타니. 자, 3구 갑니다. 3구. 아, 몸쪽 커브 스트라이크. 아, 간지남. 오케이. 자, 다음 타자. 흔들림이 없습니다. 흔들림 없는 편안함. 야, 2루 평범한 땅볼. 아이고, 2루 유영규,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걸 또 못 잡고. 아, 이 사회인 야구 수준 이렇게 낮지 않은데. 아, 이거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걱정입니다. 선수들이 다 저 지경은 아닙니다. 자, 2루 도루 송구. 아이, 세이프. 도루 송구했고요. 아이고, 어디 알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요. 알이 터졌어요. 아, 이거 심판의 안타까운 뒷모습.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다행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평범한 땅볼 아우, 송영선 선수. 잘 죽였어요. 아우, 삼진아웃. 위기에서 탈출합니다. 자, 이제 1회 말 설타니 팀의 공격입니다. 네, 1점밖에 안 줬어요. 이 1점은 우익수 김진철 선수와 2루수 유영규 선수의 합작품으로 팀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2번 지성일 선수. 오, 세이브인가 봅니다. 자, 들어갔고요. 오, 김기혁 선수 팀플레이. 자, 언더베이스 해야죠. 오케이, 1점 또 얻어내는. 아우, 지성일 선수 아주 촉새같이 잘 뜁니다. 자, 4번 이성희 선수. 오, 이건 네, 안 보여서 모르겠네요. 자, 김민겸 선수 팀 내 타율 1위, 1위를 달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설타니가 뒤집을 수 있죠. 설타니 선수 지금 타율, 시즌 타율 7할대입니다. 7할, 7할 6리 되겠습니다. 팀 1위죠? 와우, 이거 너무 빨라서 김하성도 못 잡습니다. 이거 다칩니다. 이거 피해줘야 돼요. 네. 아, 설민 선수, 아, 설타니 선수 대단합니다. 아, 오케이. 성용선 선수 웬일인가요? 와, 이 얼마 만에 안타를 신고합니다. 타율 2할 2푼 1리였는데 성용선 선수. 오, 이준호 선수. 아, 아웃입니다. 이닝 교체됩니다. 2회 말 3대1의 상황에서 2회 초를 맞습니다. 자, 설타니 선수 다시 던집니다. 어이구, 또 수비 도움 못 받나요? 아, 오, 역시 이성희 선수. 중견수 든든합니다. 아, 수준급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 낙차 큰 커브. 이건 못 건드리죠? 자, 초구 스트라이크. 자, 2구 갑니다. 2구는 뭘까요? 와우, 슬라이더 기가 막힙니다. 아, 이건 뭐 건드릴 수가 없죠. 3구. 네, 삼진아웃. 삼진아웃. 아우, 삼진 나갑니다. 자, 타선 지원 받고 힘 얻었어요. 자, 또 스트라이크. 자, 다음 거 어떻게 되죠? 아우, 타자 지켜만 봅니다. 이거 뭐 완벽한데요. 아이고, 스윙. 아, 뛰어봤자 아이고, 안 됩니다. 낫아웃 안 되죠. 자, 공수교대. 김진철 선수. 자, 김진철, 유용규. 야, 알깐 트리오. 자, 알 까고 응징을 받습니다. 자, 데드볼로 나갑니다. 자, 자기는 안 맞았다고 우기는 것 같은데요. 맞았죠? 나가야죠. 네. 한번 쳐보려고, 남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자, 지성일 선수. 아, 병살인가요? 아닙니다. 어우, 1루에서 세이프. 아, 1루는 아웃입니다. 1루는 아웃이고, 류영규 선수 센스 있게 3루까지 안착합니다. 아, 김기혁 선수 또 팀플레이. 3루에 주자가 있으니까 띄워줍니다. 근데 이게 못 잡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아, 3루 선 세이프되고 3루 주자 들어오고 5대1 상황. 이성희 선수. 오케이, 깨끗한 안타. 이성희 선수는 6할 4푼 3리를 치는 선수고요. 아까 중견수에서 잘 받아줬죠. 자, 이제 김민겸 선수 아까는 불알 맞고 지금은 어깨 맞고. 아, 오늘 무슨 날인가요?
겸손은 힘들어.
맞을 걸로 터졌어요.
겸손은 힘들어.
등장곡 나옵니다. 설타니. 과연 이번에는 어떤 모습 보여줄지. 아이고! 25km를 넘기는 큰 안타입니다. 오, 이거 밀어치기 쉽지 않은데, 사회인에서. 그냥 쉽게 밀어칩니다, 그냥. 오, 개인 주법으로 2루까지 안착합니다. 지성일 선수의 촉새 주법과는 비교가 많이 되죠. 자, 성용천 선수 삼진아웃. 자, 그리고 이진호 선수. 아이고, 역시 공이 좋게 넘어갑니다. 자, 이제 설타니 3회 초 공격. 아, 3회 초 수비. 와우. 성용천 선수의 좋은 수비 나왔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원아웃에, 오, 예, 이것도 알까나요? 아이고! 이게 웬일입니까? 이번에는 잘 잡아냈습니다. 예, 카메라에 잘 안 잡혀서 그런데 믿을 수 없겠지만 잘 잡아냈습니다. 어려운 타구를. 와, 오늘 첫 포볼이 나오네요. 이야, 설타니도 볼넷이 나오네요. 오유, 안타까지 맞습니다. 오늘 첫 안타죠? 깨끗한 안타 처음 맞는 것 같은데. 아유, 이거는 자책으로 들어갑니다. 자책 1점. 네. 오늘 유일한 자책. 자, 3루 뜁니다. 자, 포수! 역시 날려버립니다. 날려서 들어옵니다. 이게 쓸데없이 송구할 때만 힘이 좋아요. 우리 팀들. 다 그냥 하늘로 날려버립니다. 네. 포수가 미치겠다는데 투수는 얼마나 미칠까요? 자. 아, 역시 삼진으로 위기 극복합니다. 자, 방망이 흔들어댑니다. 와, 흔든 이유가 있었어요. 넘어갑니다. 큰 거, 큰 거. 오, 우리 김진철 선수 홈런인 줄 알았는데, 아, 펜스 맞고 2루에서 아웃인가요? 야, 저걸 저렇게 치고 2루에서 죽을 뻔했는데 세이브입니다. 비디오 판독까지 했지만 세이브 판정이 났습니다. 오, 류영규 선수. 오, 알깐 트리오 지금 큰 거 칩니다. 두 명 다. 와우, 넘어갑니다. 와, 이건 바람의 힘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이건 바람을 타고 넘어갔다. 그냥 본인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바람이 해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아주 속죄하는 스윙, 속죄 홈런, 예, 트리오.
오케이, 지성윤 선수 나도 홈런이다 쳤는데 오케이. 어쨌든 안타입니다. 예, 실책일까요? 안타일까요? 어휴, 김기혁 선수 몸에 맞는 볼. 자, 이성희 선수 갑니다. 오케이. 아, 여기선 안 보였지만 일루 송구가 악송구가 나오면서 다 원베이스씩 진루하는 상황입니다. 이게 더그아웃에 들어가 버렸어요, 공이. 이렇게 되면 주자들이 한 베이스씩 진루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홈에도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불알 맞고 어깨 맞은 김민겸 선수. 아, 이번에는 안 맞았습니다. 이게 다행으로 봐야 될까요? 어우, 또 등장곡 나옵니다. 겸손이 힘든 선수, 이성민 선수, 설타니 선수, 자꾸 저도 헷갈립니다. 설타니 선수 등장입니다. 이번엔 어떤 모습 보여줄지. 아, 이번에 하늘 로켓포 쏩니다.
그래도 너는
하지만 이거, 아무도 못 잡죠.
바람에 흐를 세월 속에
이거, 설타니 선수 운도 따릅니다. 우리 성영철 선수 이번에도 깨끗한 큰 안타가 나옵니다. 와, 이런 선수가 아닌데요. 오늘 우리 팀 아주 힘내고 있습니다. 오늘 뭐 됩니다. 되는 날입니다. 2타점 13대 3. 자, 이제 교체돼서 감독님 박진석 선수 들어왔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역시 깨끗한 안타 보여줍니다. 아, 감독이 그냥 감독이 아니죠. 아, 그리고 아까 큰 홈런성 타구를 쳤던 김진철 선수. 아우, 좋은 수비에 막힙니다. 어우, 토스 선택 아웃. 자, 아까 홈런을 쳤던 이용규 선수 이번에 안타입니다. 아, 오늘 류영규 선수 잘 되는데요. 하지만 류영규 선수 지금 시즌 타율 3할 3푼 3리고요. 팀 내 삼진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아니면 돕니다. 네. 아이고, 김기혁 선수 오늘 또 맞았어요. 아, 자, 이제 이성희 선수. 아, 포볼. 네, 이제 포수 김민겸 선수의 등장입니다. 자, 한 방 보여주나요? 오케이! 오, 잡히나요? 아유, 이루스키를 넘으면서 드디어 또 등장곡이 나옵니다. 자, 주자 1, 2루 상황. 과연? 아우, 큰 거 나올 때 됐죠? 이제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세레모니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 근데 아이고, 파울이네요. 이건 바람 때문이죠. 바람 때문. 아이고, 이번에 넘어갑니다. 이번엔 진짜 제대로 넘어갔습니다. 아, 이건 모두 다 홈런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펜스를 맞는, 아, 이건 무조건 바람입니다. 바람. 아까 이용규 선수는 바람을 타고 가고, 이 설민 선수는 바람에 정통으로 맞고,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아, 역시 성용석 선수 이닝을 마감합니다. 자, 4회 초. 자, 이거 막으면 이제 끝나요. 류경기 선수 깨끗한 수비, 깔끔한 수비. 자, 사회인 야구는 4회 10점 이상 벌어지면 콜드로 끝나기 때문에, 여기서 안타 하나 또 맞습니다. 자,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야죠. 이게 점수를 내주면. 오케이. 견제사. 아우. 설민 선수가 견제를 아주 잘하기로, 아, 설민 선수가 아니고 설타니 선수가 견제를 아주 잘하기로 소문이 나 있어요. 오케이. 마무리는 역시 삼진. 뭘 좀 아는 선수입니다. 경기 마무리는 삼진이죠. 이렇게 깔끔한 대승으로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설타니에 의한, 설타니를 위한, 설타니 편파방송 설타니TV. 지금까지 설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